여러분, 혹시 몸이 자꾸 안 좋은데 뭘 먹어야 할지 막막하신 적 없으세요? 약국에서 영양제 사다 먹어도 별로 나아지는 것 같지 않고 이것저것 챙겨 먹자니 너무 복잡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우리 조상들은 이미 수백 년 전부터 이 고민에 대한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식이요법이죠. 저는 이십오 년간 동의보감의 식이요법을 연구해온 한방영양학 전문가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의 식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건강이 크게 좋아지는 모습을 직접 목격해왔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분들은 작은 식습관 변화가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허준 선생님께서 동의보감에서 특별히 강조하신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마, 무, 생강, 대추, 마늘이죠. 이 다섯 가지가 왜 중요한지 아시나요? 단순히 영양가가 높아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기운을 돋우고 막힌 곳을 뚫어주고 차가운 곳을 따뜻하게 하고 흐트러진 마음을 안정시키고 외부의 나쁜 기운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이 음식들을 그냥 반찬이나 양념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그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은 제대로 알고 드시면 여러분의 약이 될 수 있지만 잘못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특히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각각의 음식이 여러분 몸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그리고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은 무엇인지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평소에 가장 자주 드시는 음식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얼마 전에 제 지인 중 한 분이신 칠십이 세 이순자님께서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이분은 몇 년 전부터 소화가 잘 안 되고 늘 피곤하다고 하셨어요. 여기저기 검사를 받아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는데 본인은 정말 힘들다는 거죠. 식사량도 점점 줄고 기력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 외출도 잘 안 하게 되고 우울한 기분까지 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순자님의 하루 식단을 자세히 여쭤봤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보이더라고요. 아침마다 차가운 우유에 시리얼을 드시고 점심은 주로 김밥이나 샌드위치로 간단히 때우시고 저녁에만 제대로 된 밥을 드신다고 하셨어요. 그것도 속이 더부룩하니까 국이나 찌개는 거의 안 드시고 말이죠. 저는 이분께 딱 세 가지만 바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첫째, 아침에 마죽을 끓여 드실 것. 둘째, 점심 후에 생강차 한 잔씩 마실 것. 셋째, 저녁에는 반드시 무국이나 무나물을 곁들일 것. 이렇게 세 가지만 실천해 보시라고 했죠. 두 달 후에 만났을 때 이순자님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소화도 훨씬 편해지고 기운도 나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예전만큼 힘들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작은 습관 세 가지를 바꾼 것뿐인데 삶의 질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직접 경험하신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챕터에서 알려드릴 음식 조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허준 선생님께서 강조하신 다섯 가지 음식이 우리 몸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마라고 하면 보통 끈적끈적한 게 좀 징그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 이 끈적한 성분이야말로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마를 산약이라고 불렀는데 산에서 나는 약이라는 뜻이죠. 마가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기력을 회복시켜주는 겁니다. 제가 만난 육십구 세 박영수님은 큰 수술을 받고 나서 회복이 너무 더뎠어요. 밥맛도 없고 기운도 없고 말이죠. 그래서 매일 아침 마죽을 한 그릇씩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마를 갈아서 쌀과 함께 푹 끓인 죽이죠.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식욕도 돌아오고 기운도 많이 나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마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특히 생마를 갈아서 드실 때는 조심하셔야 해요. 어떤 분들은 생마를 드시면 입안이 가렵거나 목이 따끔거린다고 하시거든요. 이건 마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 때문인데 이럴 땐 반드시 익혀 드셔야 합니다. 찌거나 삶거나 죽으로 끓이면 이런 문제가 전혀 없어요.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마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혈당 조절 능력이 현저히 개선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으니까 소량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는 특히 환절기나 겨울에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기침이 자꾸 나거나 목이 칼칼할 때 마를 쪄서 꿀과 함께 드시면 정말 좋아요. 폐를 촉촉하게 해주고 기침을 멎게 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위장이 약하신 분들도 마죽을 꾸준히 드시면 소화 기능이 많이 좋아집니다. 이제 두 번째 음식, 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는 정말 우리 식탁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식재료죠. 김치도 무로 담그고 국도 끓이고 반찬도 만들고요. 그런데 이 무가 얼마나 대단한 음식인지 제대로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허준 선생님은 무를 소화를 돕는 최고의 음식이라고 하셨어요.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고 체했을 때 무만큼 효과적인 게 없다고 강조하셨죠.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칠십오 세 최순희님은 명절만 되면 꼭 체하셔서 고생하셨는데 제가 명절 전날부터 무국을 매일 한 그릇씩 드시라고 권했더니 그해 명절은 정말 편하게 보내셨다고 하더라고요. 무에는 소화효소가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디아스타제라는 성분인데 이게 녹말을 분해해주거든요. 그래서 밥이나 떡을 많이 드셨을 때 무를 함께 먹으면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고기를 구울 때도 무채를 곁들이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무를 꾸준히 섭취하면 담낭 기능이 개선되고 담석 생성이 억제된다고 합니다. 또 무는 열을 내리고 가래를 삭이는 효과도 있어서 감기 초기에 무국을 끓여 드시면 정말 좋아요. 하지만 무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무는 성질이 차가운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손발이 차고 아랫배가 자주 시린 분들은 생무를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은 무를 반드시 익혀서 드시고 생강이나 대추를 함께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위염이 있으신 분들도 생무즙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위벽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겨울 무가 제철이라는 건 다들 아시죠? 이때 무를 드시면 수분도 많고 단맛도 나고 영양도 최고입니다. 무나물 하나만 잘 만들어서 꾸준히 드셔도 소화 기능이 정말 좋아지실 거예요. 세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많이 쓰는 향신료죠. 고기 잡내 없앨 때도 넣고 생강차도 끓여 먹고요. 그런데 생강이 단순히 향을 내는 재료가 아니라 강력한 약성을 가진 음식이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생강을 몸을 따뜻하게 하는 최고의 음식으로 꼽았습니다. 특히 몸이 차서 생기는 모든 증상에 생강만큼 좋은 게 없다고 했죠. 실제로 육십팔 세 정미경님은 평생 손발이 차가워서 고생하셨는데 매일 아침 생강차 한 잔씩을 석 달 동안 드셨더니 손발이 따뜻해지고 순환도 훨씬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효과가 정말 뛰어납니다. 혈관을 확장시키고 피가 잘 돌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중풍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손발 저림이나 관절 통증에도 좋아요. 또 감기 초기에 생강차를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해서 한기를 몰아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염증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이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통증이 많이 완화된다고 해요. 메스꺼움이나 속이 울렁거릴 때도 생강이 좋습니다. 저는 멀미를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 여행 가실 때 생강편을 챙겨가시라고 권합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서 설탕이나 꿀에 재워둔 거죠. 이걸 입에 머금고 계시면 멀미가 훨씬 덜해요. 하지만 생강도 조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생강은 성질이 뜨거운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몸에 열이 많으신 분, 얼굴이 자주 달아오르거나 목이 마르신 분들은 생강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위염이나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도 생강을 과하게 섭취하면 속쓰림이 심해질 수 있어요. 생강은 겨울이나 환절기에 특히 좋습니다. 감기 예방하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정말 효과적이거든요. 대추랑 함께 끓여서 차로 드시면 맛도 좋고 효과도 배가 됩니다. 네 번째 음식은 대추입니다.
대추하면 보통 삼계탕에 들어가는 재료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대추야말로 정말 귀한 약재예요. 동의보감에서는 대추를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음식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특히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한테 대추를 권합니다. 칠십일 세 김영호님은 몇 년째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어요. 잠들기도 힘들고 자다가도 자주 깨고요. 약을 먹자니 의존성이 걱정되고 안 먹자니 너무 힘들다고 하셨죠. 그래서 매일 저녁 대추차를 한 잔씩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대추 네다섯 개를 물에 넣고 푹 끓여서 미지근하게 드시는 거죠. 한 달쯤 지나니까 잠드는 시간이 빨라지고 깊이 잠드는 시간도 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대추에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긴장을 풀어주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스트레스로 가슴이 답답하거나 불안할 때도 대추차가 정말 도움이 됩니다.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연구팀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대추는 세로토닌 수치를 높여서 기분을 안정시키고 수면의 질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또 대추는 혈을 보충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빈혈이 있거나 안색이 창백하신 분들한테도 좋아요. 대추는 또 속을 따뜻하게 하고 기운을 북돋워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력이 없거나 식욕이 떨어질 때 대추를 넣어서 죽을 끓이면 정말 좋아요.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하거든요. 다만 대추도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대추는 당분이 꽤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한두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 대추 껍질이 딱딱해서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껍질을 벗겨서 드시거나 푹 끓여서 차로 드시는 게 좋아요. 환절기나 겨울에 대추를 드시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가 많으실 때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생강이나 마늘과 함께 끓여서 드시면 면역력 강화에 시너지 효과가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마늘입니다. 마늘은 정말 우리 밥상에 빠질 수 없는 음식이죠. 김치도 마늘 없이는 못 담그고 고기 구울 때도 마늘은 필수고요. 그런데 이 마늘이 얼마나 강력한 약성을 가지고 있는지 제대로 알고 계신 분은 많지 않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마늘을 몸에 나쁜 균을 물리치고 면역력을 높이는 최고의 음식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마늘의 항균 효과는 정말 뛰어나요. 제가 만난 육십칠 세 안철수님은 매년 환절기만 되면 감기에 걸리셨는데 매일 구운 마늘 두세 쪽씩을 꾸준히 드셨더니 그해 겨울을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넘기셨다고 합니다. 마늘은 혈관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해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죠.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규칙적으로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마늘은 또 피로 회복에도 탁월합니다.
비타민 비군이 풍부해서 에너지 대사를 도와주거든요. 춘곤증이나 만성 피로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마늘을 꾸준히 드시면 확실히 기운이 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마늘은 정말 조심해서 드셔야 합니다. 생마늘은 자극이 강해서 위장이 약하신 분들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 빈속에 드시면 안 돼요. 속쓰림이 심해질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마늘을 반드시 익혀서 드시거나 밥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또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마늘을 과하게 섭취하면 안 됩니다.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일주일 전부터는 마늘 섭취를 줄이시는 게 좋아요. 마늘은 봄이나 겨울에 면역력이 떨어질 때 특히 좋습니다. 구워서 드시거나 쪄서 드시면 자극도 덜하고 흡수도 잘 돼요. 꿀에 재워서 장기 보관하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 대추, 생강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자, 이제 이 다섯 가지 음식을 어떻게 일상에서 실천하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내 몸에 맞게 제대로 먹지 않으면 효과가 없거든요. 먼저 체질에 따라 어떤 음식을 선택해야 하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평소에 몸이 차고 손발이 시린 분들, 소화가 약하고 배가 자주 차가운 분들은 따뜻한 성질의 음식이 필요합니다. 이런 분들은 생강과 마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아요. 매일 아침 생강차를 드시고 저녁 식사 때 구운 마늘을 두세 쪽씩 곁들이세요. 대추도 좋습니다. 대추는 속을 따뜻하게 하면서도 자극적이지 않거든요. 반대로 평소에 몸에 열이 많은 분들, 얼굴이 자주 붉어지고 입이 마르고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차가운 성질의 음식이 필요합니다. 이런 분들은 무와 마를 위주로 드시면 좋아요. 무국을 자주 끓여 드시고 마는 생으로 갈아서 주스로 드셔도 괜찮습니다. 단 생강과 마늘은 조금만 드시거나 아예 피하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소화가 약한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분들은 마죽이 정말 좋습니다. 마를 곱게 갈아서 쌀과 함께 푹 끓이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도 좋아요. 아침 식사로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확실히 속이 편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무도 좋은데 생무보다는 익혀서 드시는 게 부담이 없어요. 무나물이나 무조림을 반찬으로 꾸준히 드시면 소화 기능이 점점 좋아집니다. 불면증이나 스트레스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대추를 활용하세요. 저녁에 대추차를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잠도 잘 오게 됩니다. 대추 너댓 개에 물 두 컵 정도 넣고 약한 불에서 이십 분쯤 끓이면 돼요. 여기에 생강 한 조각을 같이 넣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면역력이 약해서 자주 아프시는 분들은 마늘과 대추를 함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마늘은 구워서 드시고 대추는 차로 드시는 거죠. 특히 환절기에는 이 두 가지를 꾸준히 드시면 감기를 예방하는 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음식 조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배가 될 수도 있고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생강과 대추는 정말 환상의 조합입니다. 생강의 따뜻한 기운과 대추의 달콤하고 부드러운 성질이 만나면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도 자극적이지 않아요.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생강 대추차를 끓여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생강 서너 조각에 대추 다섯 개 정도, 물 세 컵 넣고 끓이세요. 마늘과 무도 좋은 조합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드실 때 마늘로 향을 내고 무채를 곁들이면 소화가 훨씬 잘 되거든요. 고기 구울 때 이렇게 드시면 속이 전혀 안 더부룩해요. 마와 대추는 기력 회복의 최고의 조합입니다. 마죽을 끓일 때 대추를 서너 개 같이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풍부해져요. 수술 후나 큰 병을 앓고 나서 회복기에 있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합니다. 생강과 마늘을 함께 쓰면 면역력 강화에 시너지가 납니다. 단 두 가지 다 자극이 강하니까 위장이 약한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이런 분들은 익혀서 소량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계절별로도 먹는 방법이 달라야 합니다. 봄에는 마늘과 무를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봄철 춘곤증과 환절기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여름에는 마와 무 위주로 드시세요. 더위로 기력이 떨어지고 소화가 안 될 때 이 두 가지가 정말 효과적입니다. 단 생강은 여름에 과하게 드시면 몸에 열이 더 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가을에는 대추와 마를 드시면 좋습니다. 건조한 날씨에 폐를 촉촉하게 하고 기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겨울에는 생강과 마늘을 적극 활용하세요. 추운 날씨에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최고입니다. 음식을 준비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마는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씻은 후 바로 조리하세요. 공기 중에 오래 두면 갈변이 일어나서 영양이 파괴됩니다. 찌거나 삶을 때는 이십 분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오래 익히면 끈적한 성분이 줄어들어요. 무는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껍질 바로 밑에 영양이 많거든요. 무국을 끓일 때는 너무 오래 끓이지 마세요. 푹 무르도록 끓이면 소화효소가 파괴됩니다. 살짝 익을 정도로만 끓이는 게 좋아요. 생강은 얇게 썰어서 말려두면 보관도 편하고 쓰기도 좋습니다. 차를 끓일 때 몇 조각 넣으면 되거든요. 생강을 갈아서 즙을 낼 때는 체에 한 번 거르는 게 좋아요. 섬유질이 목에 걸릴 수 있거든요. 대추는 깨끗이 씻은 후 씨를 발라내는 게 좋습니다. 씨가 있으면 차를 끓일 때 쓴맛이 날 수 있어요. 대추를 장기 보관하려면 냉동실에 넣어두세요. 상온에 두면 벌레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마늘은 통마늘보다 까놓은 마늘이 편하긴 한데 영양 손실을 생각하면 먹기 직전에 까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마늘을 구울 때는 껍질째 구우면 타지 않고 은은하게 익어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돌리면 간편하게 익힐 수 있습니다. 하루 섭취량도 지켜주셔야 합니다.
마는 하루 백 그램 정도, 무는 이백 그램 정도가 적당해요. 생강은 생것 기준으로 하루 십 그램 이하, 차로 드실 때는 두세 잔이면 충분합니다. 대추는 하루 서너 개, 당뇨가 있으시면 두 개 이하로 제한하세요. 마늘은 익힌 것 기준 하루 두세 쪽이 적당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다섯 가지 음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는 기력을 회복하고 소화를 돕고 폐를 보호하는 음식입니다. 무는 소화를 촉진하고 담을 없애고 열을 내리는 음식이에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감기를 예방하는 음식이죠. 대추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불면을 개선하고 혈을 보충하는 음식입니다. 마늘은 면역력을 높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음식이고요. 많은 분들이 이 음식들을 그냥 반찬이나 양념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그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잘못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찬데 물을 생으로 너무 많이 드시면 배가 더 차가워지고 설사가 날 수 있어요. 열이 많은데 생강을 과하게 드시면 얼굴이 더 달아오르고 불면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한데 생마늘을 빈속에 드시면 속쓰림이 심해지고 위벽이 손상될 수 있어요. 당뇨가 있는데 대추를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가 약한 분이 마죽을 꾸준히 드시면 식욕이 돌아오고 기운이 나요. 손발이 찬 분이 생강차를 매일 드시면 순환이 좋아지고 몸이 따뜻해집니다. 불면증이 있는 분이 대추차를 저녁에 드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잠을 잘 주무실 수 있어요. 면역력이 약한 분이 구운 마늘을 꾸준히 드시면 감기에 덜 걸리고 전반적인 건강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여러분께 권하고 싶은 단 하나의 실천은 바로 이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해 보세요. 오늘 내가 속이 더부룩한지, 몸이 나른한지, 손발이 차가운지, 마음이 불안한지 살펴보는 거죠. 그리고 그 상태에 맞는 음식 한 가지를 선택해서 그날 하루 꼭 드세요. 속이 더부룩하면 무국을 끓여 드시고, 몸이 나른하면 마를 쪄서 드시고, 손발이 차가우면 생강차를 마시고, 마음이 불안하면 대추차를 드시고, 기운이 없으면 구운 마늘을 드세요. 이렇게 매일 내 몸의 신호를 듣고 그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한 달 후에는 확실히 달라진 몸 상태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허준 선생님이 강조한 계절별 양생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각 계절마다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떻게 생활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꼭 시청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먼저 실천해보고 싶은 음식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